이번에는 눈을 많이 깜빡거렸어.
예.
그래. 그러니까는 지금 갈수록 그래, 눈이 낫는 게 아니고.
아니 근데 안 저기 이렇게 앉아서 하니까 훨씬 안정적으로
잘 몰라.
그러니까 편안하게 보셔요.
안정적으로, 예,
네,
예.
편하게 보여.
편안하게
예?
예, 편하게 보여서 좋다고.
보이세요.
편하게 뭐 편하게
예.
그냥
하니까 눈도 더 깜빡거리나 봐.
근데
괜찮아요.
아니
잘
<laughs>
괜찮아요.
몰라.
예.
그거는
근데
예.
잘 안
본인이 그래.
카메라를 이렇게 좀 밑을 보시더라고요.
보여요.
카메라를 좀 더 보시는.
나는 이렇게 자꾸 위를 봐요.
예.
아니,
아니 목사님 아래를 많이 보세요.
이걸 보니까 괜찮아.
예. 예.
아래를.
예.
예.
카메라 이 렌즈를 한번 좀 보셔요.
렌즈를 갖고, 렌즈를.
아 근데요 목사님 그러면 성도라는 말 그렇게 크리스찬이라는 말 함부로 못 쓰면 쓸 단어가 없어요.
<laughs>
<laughs> 아무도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그냥 신자라고 해요.
그냥, 예,
신자라고?
근데 그 영어로는 이제 The Saints, Saints 그렇게
예, 세인트예요.
예, 그럼.
하는데 그거는 천주교에서 얘기하는 saints하고는 좀 다른 거죠.
다르죠.
예.
음.
그러니까 우리 지금 교회들이 그냥 뜻도 없이 남발하는 단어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저기 뭐야, 아부하니까 그래, 교인들한테.
아, 아니, 아니요.
목사들이
그리고 우리는 보통은 존칭에 있어서는요, 굉장히 상대방을 필요 이상으로 높여주는
그렇지.
높이려고 하니까.
문화가
그러니까,
예,
있어요.
그래서 그래.
그래서 그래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직분 가지고 부르는 게 대접인 걸로 알고.
예.
맞아.
그래서 내가 한국에 와서 창피하게 느끼는 게 음식점 같은 데 이렇게 사람이 빠글빠글한데 뭐 장로님, 권사님 그럴 때 아니 그 안에 장로가 한두 사람이야?
자기 봐. 그래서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들을 때 어떤 느낌을 받을까를 우리 교인들은 전혀 생각을 안 해요.
이게 장로니까 장로라고 말하지 뭐.
우리는 그냥 습관에 대해서 그렇게 그게 그분들을 존대하고 높여주는 거, 이것도 하나의, 그러니까 자꾸 장로님, 권사님하고 불러대니까 특권의식을 갖게 되고 정말 신앙의 내용보다는 외형을 더 강조하게 되는, 그래서 한국이 속이 비어가는 그런 신앙이 형성되는 것도 바로 그런 이유가 아닌가.
그래서 그러게가. 근데 우리나라가 이제 계급사회였잖아.
그런 그것도 그렇고요.
그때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종교의 접목이 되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어.
그러니까 성도라는 말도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요한계시록에서는 그 말을 쓸 때 굉장히 조심해서 쓰거든. 요한이 함부로 쓰질 않거든. 근데 우리는 그냥 입에 붙었어. 목사님들부터가 우리 성도들, 그게 아부야.
그럼 뭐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갑자기
교우 여러분 했지 뭐.
교우 여러분.
교우 여러분?
교우. <laughs>
그러면 밖에 나가서도 아우 장로님 아니 뭐 집사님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응, 응, 응.
그러면 예 누구라고 할 수도 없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사실 그럴 때는 이름을 붙여서 장로라는 말을 붙이면 좀 나으리라고 생각이 돼요. 김 장로님, 뭐 이 장로님, 근데 장로님 그러면 야, 이게 너희들 세상이냐? 우리 교회 뭐 안 다니는 사람 더 많어. 그런 내가 이질감을 느낄 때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느끼지 않을까?
이게
내가 너무 예민한가? 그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이제 책임에 걸맞게 이제 처신을 해야겠지.
아까도 말했지만 또 남발하는 게 기도거든요.
기도야말로 많이 남발하지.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찬양 인도하는 사람들. 찬양하다 기도합시다! 그러고 손 들고 와! 또 들고.
아니 저는 그거보다 더 저기 한 거가 찬양 아 저기 찬양 받으실 하나님 주여 위해서 박수 치세요.
음.
아니 난 그건 너무 어디서 왔는지 난 모르겠어요.
하나님께 하나님 영광 돌린다고 박수 치는 거야.
예, 예. 박수, 예, 예. 영광 올리는 의미로 박수 치죠. 난 그거는, 근데 저는 목사님한테 아까 그게 조금 생각이 나는데요. 저는 이제 미국에 갔을 때도 굉장히, 우리 아주 뭐랄까, 전통적인 교회만 다니고 예배를 봐서 그런지 몰라도 우리가 소위 말하는 그 열린 예배라는 거 있잖아요. 그 열린 예배 스타일은 도대체 어디서 들어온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목사님 말씀을 들으시고 난 다음에 찬양을 또 하잖아요.
예.
그리고 또 그 찬양을 하다가 결단한다고 아까 같이 주여 삼창을 하고 또 기도를 하고 그게 저 요즘에 보니까 그게 그냥 일반적인 그냥 아주 그냥 일반적인 예배 형식이 돼버렸더라고요.
또, 예, 주의 삼창하고 또 그래요. 그게 그냥 남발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미국에서 만약에 이렇게 건너왔다면
그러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을 의식한 게 아니라 성도, 소위 말하면 예배 드리는 자들을 만족시키려고 하는 의도가 더 많어. 막 삼창하고 막 하는 게. 그래서 사실 우리가 예배에서 인간 요소를 빼버리면 너무 밋밋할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한국 교회는 빼버려야 될 게 너무 많다고 생각이 돼요.
지금 말하자면 그 소위 말하는 그 거의 한국 교회 예배 폼이 된 그 폼은 어디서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콘서트장으로 오신 거고, <laughs> 콘서트장으로 오신
그렇죠.
<laughs> 우리가 배우야.
거고, 지금 이 계시록에 계시는 하나님은 저 하늘 저 높은 데 계시고 거기에도 또 보좌에 계시는.
그렇지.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은 하늘 위에서 이루어지는 일을 기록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지금 하늘의 모습을 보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감히 그렇게 할 수 있냐는 거죠. 없지. 예.
그 열린 예배를 시작한 게 뭐예요? 목사님인데 내가 직접은 안 들었는데 하용조 목사가 나하고는 같이 공부했으니까 그 한참 시간이 흐른 다음에 내가 잘못한 것 중에 하나가 열린 예배를 보급시킨 것이다 뭐 했다는 거예요. 예. 내가 장신대에서 이제 강의를 할 때, 그 목회학 박사 과정을 하는 목사님들 교회를 이렇게 방문을 해보면 어떤 교회는 예배 장소가 뭐 50명도 안 되는 조그마한 데다가 드럼 갖다 놓았고 뭐 앰프 갖다가 스피커를 틀어놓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당신은 예배의 대상을 어떤 사람으로 삼냐. 근데 내가 가보니까 애들만 있고 어른은 하나도 없어. 근데 내가 그랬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 이 아파트가 상당히 좋은 아파트인데 점잖은 사람들이 누가 오겠냐. 그러니까 생각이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정리해야 될 게 너무 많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보면서 그런 것들을 좀 하나하나 정리해 나가면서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좀 대접하고 예배하고 살아가는 그런 삶이 우리 한국교회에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봐요.